우리 그 어, 꿈송님 어, 팔았습니까? 어, 국제약품 상한가 어, 예, 축하드립니다. 어, 국제약품 상한가 매도 어, 꿈송님 음, 축하. 어. 어, 이걸 보면 에, 국제약품의 상한가를 보면 에, 정확하게 에, 주식이 상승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원칙에 따라서. 어떤 원칙이냐? 바로 요겁니다. 이 국제약품이 이, 여기 오늘 이월 칠일인데요. 어, 상한, 상한가 어, 전량 매도 어, 꿈송님 축하 이렇게 딱 해놓고, 이거는 어떤 원칙에 의해서 가느냐? 원칙이 있었다. 뭐냐면 원칙이 어떤 원칙이 있었냐면 상한가 가는 원칙이 이 상, 어, 상한가, 상한가의 원칙이 있었다. 그러면 그 원칙이 뭐냐 이거지. 그 원칙이 뭡니까? 이게 보면 에, 이 주식은 십일월 달에 시작을 했습니다. 세력들은 십일월 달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십일월 일일 날 사천삼백 원 여기 세력이 포착이 딱 됐습니다. 이 사천삼백 원을 예, 가격에 지들이 딱 들어와 가지고 그때부터 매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매집을 쫙 해 나가더만 그 십이월 달에 와가지고 한 번 더 사천삼백 원 자리를 갖다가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고 오늘 급등이 나왔죠. 음. 그러면 이 주식은 어, 여기도 적어놨지만 이월 사일 날 작년 세포 후 계속 상승 중 살아있음 굳건히 홀딩, 세포 매도 나올 때까지 매도해라, 아, 홀딩해라 그랬죠. 그럼 국제약품은 지금 상한가가 나왔으니 그때 또 사 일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래야 오 일 뒤 이 주식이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전량 매도하는 겁니다. 매도, 매도하고 나서 다시 보는 거예요. 만약에 상한가가 아니고 이 정도 선에 있었다면 그냥 홀딩해도 돼요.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세력이 포착이 되면요, 시간은 이렇게 끌어요. 왜냐하면 지들이 매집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세력이 이, 들어오는 거를 갖다가 우리는 포착을 해요. 그런 다음에 지들은 매집을 해요. 그럼 매집 기간 동안 우리도 같이 매집을 하고 기다려줘야 돼요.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제 이 원칙을 세력들이 어, 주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이런 과정이다 하는 걸 갖다가 아시겠죠? 그러면 사, 세력 포착 후 정확하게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여기 보면 뭐, 어, 뭐 세력들의 흔적, 내가 어, 특강 시간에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흔적들만 찾으면 어, 주식은 어, 여지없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상한가가 아니었으면 좋았는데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어, 그렇지, 당연하지. 어, 꿈속님 재공략 해야지. 당연히 시장이 안 좋고 상한가 나왔기 때문에 팔았지만은 왜 그러냐면 사 일 뒤에 다시 사야 된단 말이에요. 알겠죠? 사 일 뒤에 다시 매수란 말이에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 일 뒤 재매수. 분명히 사 일 뒤 재매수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거를 어디다가 올려놨느냐? 여기다가 어, 딱 올려놔요. 종목 추가 어, 국제약품. 그러면은 어, 그 다음에 종목 추가 오늘 어, 상한가 나왔던 어, 광, 광림이죠. 아, 어, 어, 뭐예요? 어, 광진실업이죠. 광진실업. 요것도 지금 상한가에 아까 팔아먹었단 말이에요. 우리, 이, 그죠? 그 상한가에 팔고 나니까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어, 매수하는 법. 에, 세력포착이 나오면 어떻게 대응하는지 에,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마이너스로 바뀌어버렸죠. 내가 여러분들한테 에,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아침에는 얘들은 갭 상승시켜가지고 뭐 한다고요? 팔아먹는단 말이에요. 팔아먹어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 했냐면 어, 현금 오십 퍼센트 비중을 두고 그대로 있으란 말이에요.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삼 포인트 어, 지금 코스, 코스피가 빠집니다. 오후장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그래서 어, 수익을 많이 주는 거는 되도록이면은 어, 팔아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세력 포착됐던 진양제약 이것도 상한가 나와버렸죠. 그죠? 진양제약 이것도 상한가 나왔는데 요것도 사 일 뒤에 매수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놓고 있으란 말이에요. 알겠죠? 어, 이 꿈속님 잘했죠? 십이월 초에 급등선 타고 가길래 전고에서 절반 매도, 어, 그리고 다시 매수 잘했습니다. 이제 세력포착 매매법이 정착이 돼 가고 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오늘 그래도 광진실업도 매, 매도 해묵은 우리 그 상한가에 매도 해먹은 어, 어, 여기 적어놓은 거 없, 없어져 버렸네. 상한가에. 어. 아까 적어놓은 거 없어져 버렸어요. 그죠? 상한가에 정말 잘해 먹었는데, 그죠? 어. 팔고 나니까 내려왔죠? 음, 여기 적어 놓을게요. 이월 칠일 어, 상한가의 절, 전량 매도, 어, 꿈속님, 어, 전량 매도함. 그러니까 전량 매도 딱 하고 나니까 어, 주가 딱 떨어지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조아제약은, 조아제약은 어, 지금 그 칠 퍼센트 뜨고 있는데, 어, 요것도 조아제약도 지금 어, 어디에서 세력이 포착됐냐면 여기, 여기 다 세력이 포착된 가격입니다. 이게 오천이백, 오천이백육십 원 뭐 여기, 예, 요 보이죠? 어, 요런 가격들이 전부, 어, 세력 포착 후 매수 가격입니다. 조아제약이. 오늘은, 오늘은 조아제약이 오천사백삼십 원에 세력이 포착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보면 이월 칠일, 이월 칠일 오천사백삼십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작년 십이월 달 여기에서는 얼마냐면 십이월 며칠 날이 이날이었나요? 십이월 사일이었죠. 십이월 사일에 세력 포착 가격이 십이월 사일이 얼마였느냐면 오삼이공입니다. 그럼 얘들 가격이 오삼이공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가지고 지들을 여기 오삼이공에 들어왔는데 쭉 뭐예요? 조금 더 확보하기 위해서 주가를 딱 이, 이중으로 떨어뜨리죠. 요런 거를 잘 봐란 말이에요. 이 주식을 이렇게 한 번 죽이고 다시 또 한 번 더 죽인단 말이에요. 이게 전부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주식을 하락을 시킬 때, 그러니까 뭐냐면, 에, 아, 요 다음에 설명할게요. 하여튼, 어, 이게 세력 포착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에, 이런 자리가 전부 매수 급소가 되는 겁니다. 여기 보이죠? 매수 급소. 어제, 에, 이상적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오늘 갭 상승시키고 그 자리 또 찍고 올라가죠. 그래서, 어, 이런 주식들이 강한 주식들이다. 음, 보이죠? 어. 그럼 요것만 여러분들 기억하면 조아제약도 공략이 또 가능하죠. 오늘, 어, 조아제약이 오사삼공입니다. 그러면은, 에, 오사삼공에다 줄을 꺼놨고 여기 또 내려오면 또 사버려요. 여기가 오사삼공이니까 내려오면 또 사버리면 되죠. 오사삼공.
그죠? 어, 이렇게 딱. 그렇지. 손절, 손절 몇 번 하지요, 이거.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이거? 기다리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매수 같이 해주면 돼요. 전문, 어, 손절 세 번 하겠죠. 어. 근데 우리는 어때요? 세력 포착이니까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홀딩 해도 된단 말이에요. 이제, 예, 여러분들한테 내가 어, 프로그램의 진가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프로그램의 진가. 음, 이게, 이게 몇 시였나? 아홉 시 삼십 분. 어, 세력 포착이 오천사백, 여기였나요? 오천사백, 오천사백, 오천사백삼십 원. 오천사백, 여기였나? 여기였죠? 오사삼공, 여기였잖아요. 그죠? 오사삼공. 오사삼공인데, 여기 보면, 이 오사삼공인데, 여기 몇 시였냐면, 어, 조아제약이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삼십육 분, 여기네요. 요때 딱 나왔네요. 그죠? 오사삼공. 확인. 이월 칠일, 이월 칠일 오사삼공. 이게 몇 시였냐면 아홉 시 삼십칠 분. 그러면 공구 시 삼십칠 분에 세력 포착이 오사삼공이 나왔다. 어, 여기 있죠? 여기 딱 적어놔요. 어, 그렇지. 이유 있는 명은. 이유, 내가 국군이 홀딩해라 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식은 이제 어떻게 해요? 올라갔으니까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오사삼공 내려오면 질러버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오사삼공 내려오면 질러버리란 말이에요. 이런 올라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까지 내려오면 좋겠지만 올라간 주식은 여기서 받고 여기서 까딱까딱 하다가 내려온 주식은 여기서 잡고. 알겠죠? 여기서 오사삼공 샀는데 또 내려왔다 그러면 그 봉 보고 매도해버리고 밑에 사도 되고 또 막 길게 가실 분들은 홀딩하면 되고 그래요. 그거는 어디서 이야기한다? 매도 신호가 말해준다. 지금은 보면 어 그냥 그냥 홀딩하면 되는 겁니다. 오사삼공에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에, 이제 에, 시장이 아무리 안 좋아도 우리의 원칙만 지키면은 어, 충분히 이, 시장을 이길 수 있다. 어, 그걸 말씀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올리세요.